대단히 좋은 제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렇게 서로 만나서 안부도 묻고 또 인사도 하고 이렇게 전통이 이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많은 돈을 내서 주관해 주신 86학번 후배들도 있습니다만 어떻게 됐든 이 좋은 자리에서 제가 동창회장을 맡은 지가 꽤 됐는데 3년 임기를 두 번째 지금 해서 이제 마지막 해가 되겠습니다. 5년째인데 6년이 이제 되어가는데 과연 무엇을 했을까 뭐 이런 생각을 되돌아보게 됩니다만은 우선 뭐 여러 가지 합창단 오늘 연습하는 것도 봤고 오늘 프로그램에 찬조 축하 공연도 할 예정입니다만은 합창단이라든가 농골목 또 상록문학상은 뭐 유관희 회장님 전임 회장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거를 뒤를 이어받아 가지고 지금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몇 가지 프로그램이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도 농생대 졸업한 동문으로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회장을 맡았지만 우리 동문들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시는 열성적으로 동창회 발전을 위해서 도와주고 계신 동문들도 많이 계시고 또 냉담하는 동문들도 사실 현실적으로 많습니다. 물론 뭐 해외에 계신다거나 건강이 안 좋아서 활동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마음을 되돌려오는 방법이 뭘까 생각해서 동창회가 아마 필요한 거 아닌가. 그래서 농생대를 졸업한 동문들이 뜻을 한데 모아서 뭔가 좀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에그로푸드 플랫폼이라는 안을 냈고요. 그래서 지금 회사가 스타트업이 9개가 활동하고 있고 앞으로 하나 더 6차 산업, 농촌의 6차 산업을 하나 만들면 10개쯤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한정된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 없고 이따가 뭐 우리 AFP 사무국장이 따로 좀 소개를 하도록 해놨습니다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간절하게 호소하고 싶은 것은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동문 여러분들이 AFP의 주주가 아니신 분이 계시다면 좀 부탁드리는데 단 10,000원이라도 한 주당 10,000원일 겁니다. 단 한 주라도 우리 국민주처럼 우리 농생대 동문들은 에그로푸드 플랫폼에 단 한 주라도 주주로서 좀 참여해달라 하는 부탁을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뭐 10,000원입니다. 근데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뭐 10주 해도 좋고 또 여유가 있는 분들은 100주 이렇게 해도 좋은데 큰 돈이 문제가 아니고 마음을 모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 호소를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한 250여 분의 동문들이 9개 법인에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초창기라서 큰 실적은 못 내지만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우리 농생대 동문이라면 우리나라의 미래의 농업산업, 또 식품산업의 이 먹거리가 과연 인류 지구 환경 문제 위기의 상황에서 어떻게 생존해 갈 것인가, 또 발전시켜 나아갈 것인가 하는 것을 고민하는 장이라고 생각하시고, 또 동창회 활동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생각하시고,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AFP의 주주로서 단 한 주라도 좀 참여를 진짜 호소드립니다. 제가 단상에 내려간 이후로 우리 AFP에 지금 250명, 모르겠습니다. 주주로 따지면 한 300명 정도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1000명 정도는 금년에 좀 확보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이 말씀을 드리니까 애그로푸드 플랫폼 주주로서 참여하는 운동을 본인도 참여해 주시고 또 돌아가셔서 여러 동문들에게 널리 좀 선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십시일반으로 힘을 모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, 그리고 오늘 명예의 전당에 헌정하시는 분들, 또 상록 대상 수상자분이 두 분 계신데 이따가 또 시간이 없으니까 이 정도로 하고, 또 우리 한상기 교수님도 와 계시는데 감사패 드릴 분들도 있습니다. 또 국회의원 당선되신 분 네 분도 있으시고, 이따가 행사 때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